지금 이란이 1979년 혁명 이래로 가장 큰 위기라고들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왜 테헤란이 이토록 흔들리는지 그 중심에 있는 체제 피로라는 현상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시죠. 거대한 배 한 척이 있는데 방향타가 고장나서 그냥 망망대해를 떠다니고 있어요. 바로 지금의 이란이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표류하는 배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니, 배가 이렇게 표류하게 된 건요, 다른 데도 아니고 바로 조종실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된 겁니다. 위기의 첫 번째 원인, 바로 최고 권력의 공백 문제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사람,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의 나이가 벌써 85입니다. 뭐 건강이 안 좋다는 건 이젠 공공연한 비밀 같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다음 후계자가 딱 정해져 있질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 지도자가 침묵하는 동안 물밑에서는 그 다음 자리를 차지하려고 파벌들끼리 엄청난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거죠. 이란의 정치적 불안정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조종실에서 나와서 갑판 아래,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는요, 위에서 벌어지는 그런 권력 다툼과는 차원이 다른 정말 말 그대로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을 위한 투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40%. 와, 이게 지금 이란의 연간 물가 상승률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평범한 사람들이 힘들게 모아둔 돈이 그냥 말 그대로 공기 중으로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경제가 얼마나 무너졌는지는 이 화폐 가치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지난 5년 동안에요, 이란 리알화 가치가 무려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내가 살 수 있는 물건은 3분의 1로 줄었다. 뭐 이런 얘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시위 구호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엔 정치적인 걸 외쳤다면 이제는 히잡 말고 빵을 달라, 자유 말고 일자리를 달라 이렇게 외치는 거죠. 이건 뭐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살려달라는 외침인 겁니다. 체제가 총칼로 억누른다고 해결될 수 있는 분노가 아니라는 거죠.
이 경제 위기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정권을 굳건히 지지했던 사람들까지 등을 돌리게 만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이 전통시장, 바자르의 상인들 같은 사람들이요. 이제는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젊은 세대든 기성세대든 상관없이 모두가 분노로 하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이란 밖 국제 무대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란이라는 벨, 지금 안에서도 난리인데 밖의 상황은 더 심각해요.